안녕하세요, 인간어탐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십팔 분 새벽이거든요. 이제 퇴근했습니다. 오늘 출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택배가 왔는데, 자, 한참 기다렸거든요. 오늘 시간 진짜 안 갔어요. 자, 가서 우리 식구, 새 식구 어떤 녀석일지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쌀쌀하네요. 자, 과연 그 자리 그대로 택배가 있을 건가? 긴장되는 순간. 짜란. 너 나 기다리고 있었구나. 그래, 반갑다. 이건 뭐야? 이거는 우리 와이프 건데 얘는 그냥 놔두고 들어갈게요. 그래, 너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춥다. 자, 한번 우리 새로운 식구 한번 집에서 꺼내보겠습니다. 짜라란. 저는 이게 다른, 다른 분들은 이렇게 막 장비도 잘 아시고 막 뭐 설명을 많을 텐데, 저는 솔직히 이야기해서 장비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어떤 게 좋은 건지도 잘 모르고 그냥 가성비 요런 걸 추구하는 낚시를 하기 때문에 뭐 삼, 제가 뭐 그렇게 섬세하지도 못합니다. 안녕. 잘 챙겨두고, 자, 중요한 건 바로 우리 새 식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움 헤비대, 엠에이치대를 주문했습니다.
자, 우리 인사 한번 해보자. 나와봐. 오, 오, 이거 뭐야. 고급진 로드 그립. 이야. 자, 조이스틱입니다. 여기도 아로스 로고가 있고. 자, 첫 그립 한번 잡아볼게요. 오, 착 감기는 느낌. 제가 비교하려는 건 아니고, 우라노 제가 좋아하는 로드거든요. 야, <clears throat> 우라노 너 너무 서운해하지 마라. 너 아직도 내가 너 좋아한다. 자, 우라노 그립 한번 잡아보고, 조이스틱 우리 새 식구 그립 한번 잡아보고, 똑같이 미디움 헤비대입니다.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로드거든요. 우라노. 자, 조이스틱. 오, 우와. 오. 제가 또 손, 손이 또 막손이라서 또 예민하고 이런 걸 또 잘 몰라요. 자, 제가 좋아하는 로드가 어떤 로드냐? 가벼운 로드를 좋아합니다. 굉장히 많이 던지고 굉장히 손을, 손에 계속 쥐고 있는 이 로드들은 가벼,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로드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라노 로드도 상당히 가볍거든요. 제가 뭐 손이 막손이라서 감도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배스가 건들면은 그냥 느껴지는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는. 자, 그 다음에 우라노를 한번 들어보고, 음, 역시 내가 좋아하는 너 조이스틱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솔직히 이야기해서 이 가격대 십만 원 미만대 가격대에서 야, 이 정도의 무게감이 느껴진다? 전 솔직히 다른 로드 쳐다도 안 봅니다. 국산이고, 또 한국 사람이잖아요. 국산이고 이 정도의 가격, 이 정도의 무게감 충분합니다. 저는 다른 거 안 봐요. 둘 다 좋아하는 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로, 릴을 하나 챙겨 와봤거든요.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도요 코바 엘리트, 코바 엘리트를 한번 살짝 챙겨와서 장착을 해봤습니다.
멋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 또 새 식구가 생겼습니다. 저 뭐 언박싱을 잘 할지도 모르고 처음 해보는 거고, 그냥 우리 새 식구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이 지금 두 시 삼십사 분 퇴근과 동시에 이 새벽에 베란다에 나와서 우리 새 식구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괜찮네. 굉장히 가볍네요. 너가 무겁다는 건 아니야. 너도 충분히 가벼워. 나 너 항상, 항상 너 좋아하고 있어. 그렇게 되면은 로드가 또 하나가 남네요. 그럼 릴을 사야 되는데. 아카자 인사할래? 응, 그래, 알았어. 철수할게요. 철수!